Hi everyone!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았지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분명하게 하나님이 기뻐한 일을 했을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우리 힘, 파워를 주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어떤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친구들 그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기 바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 예배 성경 준비해야겠죠? 그리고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게 봐요. Are you ready? Yes! 좋아요. 우리 친구들 그럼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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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유후! 우리 같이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 그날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아멘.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말씀으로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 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다시 한번 찬양해볼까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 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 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왕 중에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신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온 세상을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같이 우리 마음으로 예배할까요? 날 부르시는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날 부르시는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날 부르시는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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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아멘. Hi everyone! 오늘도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여행을 떠날 준비가 되었나요? 전도사님은 이미 준비가 끝났어요. Are you ready? 오늘 하나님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Welcome, welcome, welcome. 오늘 우리 친구들이 많이 들어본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삼손하면 무엇이 떠, 떠오르나요? 어떤 친구들은 세계의 손이요, 삼손이요 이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삼손하면 힘, 파워가 떠오를 거예요. 우리 헐크와 같은 힘이 과연 삼손에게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삼손의 힘은 어디에서 누가 주었는지 살펴보려고 해요. 오늘도 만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려고 하니 기대되지요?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만화 성경 속으로 다 같이 라스! 오, 우리 친구들 이제 너무 잘해요. Go go go. 우리 친구들이 같이 외쳐주는 거겠죠. 다 같이 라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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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 I'm Angels. 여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일을 저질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블레셋이란 나라가 이스라엘을 사십 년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내가 누구를 좀 찾으러 왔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고 내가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지요. 아하! 저기 단지파의 마노아라는 사람과 그의 아내가 있군요. 마노아의 아내여, 너는 지금까지 아이를 낳지 못했다. 그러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너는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하나님이 말한 더러운 것은 아무것도 먹지 마라. Don't, don't, don't. 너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아들을 낳으면 그의 머리를 깎지 마라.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질 나실인이 될 것이다. 또한 그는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일을 시작할 것이다. 명심하여라. 하, 하, 하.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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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펀치, 펀치. 강력한 펀치. 아하. 안녕하세요. 저는 삼손이에요. 지금 운동 중이었어요. 호호. 아참, 내가 어렸을 때 이런 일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블레셋을 치게 하셨어요. 쉿. 대신 부모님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어느 날 부모님과 함께 딤나에 내려가 가까운 포도원에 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한 어린 사자가 나에게 다가오는 거 아니겠어요? 하! 아유, 나는 아주 영하고 어린 사자다. 내가 배가 고프니 너는 내 먹이가 되어야겠구나. 아흐, 아흐, 아이. 하하하, 하하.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내려와서 큰 힘을 얻었으니 사자가 하나도 무섭지 않구나. 그리고 나의 이 맨손으로 맨손으로 저, 저 어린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듯이 찢어 죽였어요.
맨손으로 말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힘을 주시니 맨손으로 사자도 때려잡을 수 있었어요. 이뿐만 아니에요. 흠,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다시 내려오니 내가 다시 큰 힘을 얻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는 저 원수 같은 블레셋 사람들을 천 명이나 나귀의 이 턱뼈를 들어서 다 죽여버렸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큰 힘을 주시니까 우리 친구들 이런 얘기 들었죠? 십칠 대 일로 싸워서 이겼다. 오, 대단한 전설 아니겠어요? 하지만 저는 천 대 일로 싸워서 이길 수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해서 가능한 거였겠죠. 놀랐죠? 와우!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제가 사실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그녀는 너무나도 예쁘고 사랑스러웠죠. 물론 그녀는 블레셋 여자였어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들릴라예요. 제가 왜 갑자기 등장했냐고요? 전 삼손의 여자친구랍니다. 제 아름다운 미모로 삼손을 꼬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블레셋 왕이 절 찾아왔어요. 삼손이 그토록 강한 이유를 알아봐주면 제게 은 천백 개를 주겠다는 거예요. 은 천백 개는 여러분이 사는 시대의 돈으로 따지면 사억 사천만 원. 헉! 어마어마하죠? 제가 돈을 택했을까요? 사랑을 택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저는 돈과 내 조국 블레셋을 택했어요. 이제 삼손의 비밀을 알아보러 갈까요? <laughs> 삼손, 당신이 그토록 힘이 센 이유가 뭔가요? 당신을 어떻게 묶어야 꼼짝 못하게 할 수 있죠? 저는 이렇게 삼손에게 물었고 삼손은 제게 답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마르지 않은 풀줄 일곱 개로 삼손을 묶어버렸죠. 허, 난 이제 부자가 될 수 있어요. <laughs> 삼손, 일어나요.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붙잡으러 왔어요. 어? 풀줄이 불에 탄 실처럼 끊어버렸잖아. 나에게 거짓말했어. <laughs> 다시 한번 꼬셔봐야겠어요. 삼손, 당신은 나를 바보로 하는군요. 나를 사랑하긴 하나요?
당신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뭐죠? 아, 삼손이 날 사랑하긴 하나 봐요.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밧줄로 삼손을 다시 묶었어요. 삼손! 사람들이 당신을 또 붙잡으러 왔어요. 어서 일어나야 해요. 어? 이게 뭐죠? 밧줄이 실끈 듯 끊어졌어요. 또 날 속였어. 아, 아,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군요. 제발 당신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번엔 삼손이 속겠죠? 저는 삼손이 알려준 대로 삼손의 머리카락 일곱 가닥을 옷감 짜듯이 엮었어요. 그리고 말뚝으로 단단히 박아놓았죠. 이제 오늘로 은 천백 개는 내 것이에요. <laughs> 삼손, 일어나요. 큰일 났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헐! 말뚝과 백줄이 그냥 뽑히는 게 아니겠어요? 또 속았어. 또 속았다고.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네 왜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죠? 당신은 나를 세 번이나 속였어요. 나를 믿지 않는 거죠? 당신의 그 위대한 힘은 어디서 오는 건가요? 제발 알려주세요. 플리즈, 삼손, 플리즈. <laughs> 드디어 삼손이 제게 정답을 알려주었어요. 알고 보니 삼손은 태어나서 한 번도 머리를 깎은 적이 없대요. 그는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기 때문에 머리를 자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 머리를 자르게 되면 그 위대한 힘을 잃고 보통의 평범한 사람으로 돌아올 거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밤 그 머리를 싹둑 잘랐답니다. 삼손! 일어나요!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오고 있어요!
아니 아니, 뭐라고 블레셋 사람들이? 전처럼 힘을 써야지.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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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힘이 나진 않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뭐야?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된지 알아요? 아, 머리가 잘렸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셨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머리를 잘려서 힘을 못 쓰게 되었구나. 내가 속았어, 속았어. 이를 어쩌지? 어쩌면 좋아. 아휴, 머리가 잘려서 힘을 쓸 수가 없어요. 예전같이 그 파워가 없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혔지요. 그리고 그들은 나의 이 눈을 뽑아버렸어요. 그래서 나는 정말 잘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결국 이렇게 죽게 되는군요. 아, 죄송해요, 주님, 주님. 아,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잡아서 그들의 신에게 찬양하고 즐거워하며 남녀 삼천 명이 신전에 모여서 잔치를 벌였어요. 나는 재주를 부리라고 두 기둥에 이렇게 세워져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은 사실 이 친구들도 잘 알겠지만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거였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죠. 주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에게 한 번만 더 힘을 주십시오. 내 이 두 눈을 뽑아버린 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붙잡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외쳤죠. 나는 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겠다!
Alright. 우리 삼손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삼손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삼천 명이 모인 그 신전의 기둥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었던 삼천 명의 사람들은 다 죽고 말았지요. 이 죽은 숫자 삼천 명은 사실은 우리 삼손이 살아있을 때 죽인 그 블레셋 사람들 수보다 더 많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와우, 놀랍죠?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힘, 우리 친구 뭐예요? 파워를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그리고 우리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일들이 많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반드시 찾아야 된다는 사실 기억해야겠죠. 그럼 오늘 과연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이 헐크와 같은 힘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힘을 주실까요? 헐크와 같은 힘을 주시는 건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힘을 주셨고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실까요? 함께 전도사님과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다만 성령이 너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부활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성령님이 다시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권능을 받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세계로 나가서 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을 하셨네요. 그럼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함께 다시 한번 성경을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들은 계속해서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맞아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어요. 그럼 우리에게 주신 이 큰 능력이 과연 무엇일까요? 아까 말한 헐크와 같은 힘이 아니라고 했죠? 우리에게 주신 이 힘, 능력은 과연 무엇일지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 멸망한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에 불과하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십자가에 관한 이 말씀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뭐라고요? 바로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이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감사하죠? 그러니 우리는 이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평생 살면서 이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주위에 전하는 그런 증인이 되었으면 해요. 그렇게 또 돼야 해요. 알겠죠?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삼손처럼 힘을 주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할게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와 그 부활이라는 능력을 주셨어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잘 믿고 전하는 증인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 이 두 가지를 놓고 전도사님과 기도하고 전도사님이 마무리를 할게요. 함께 우리 기도의 자세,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그리고 우리 무릎 꿇을 수 있는 친구들은 무릎 꿇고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렇게 저에게 능력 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신 감사합니다. 유년 친구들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유년부 친구들이 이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힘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믿게 하시고, 또한 그 능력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우리 친구들이 믿고 전할 수 있는 증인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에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